창세기 35장 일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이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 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사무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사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나무 아래에 묻고 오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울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육야곱과 그와 함께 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곳 베델에 이르고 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팔리브가의 유모트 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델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 파굿이라 불렀더라. 구 야곱이 바다나람에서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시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내 이름이 되리라 하시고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11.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내 허리에서 나오리라. 12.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내게 주고, 내가 내 후손에게도 그 땅을 줄이라 하시고, 13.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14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 돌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그 위에 기름을 붓고 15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들이라 불렀더라 16 그들이 베들에서 길을 떠나 에브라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엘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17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네가 또등남하느니라 하매 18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눈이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19라헬이 죽음에 에브라꽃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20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엘의 묘비라 일컫더라. 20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애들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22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첩비라와동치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두리라. 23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다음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이사갈과스불론이요 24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25라헬의 여종비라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26레아의 여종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세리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밧단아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27야곱이 기라사르바의 마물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라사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28 이삭의 나이가 180세라. 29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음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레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창세기 36장. 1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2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헤족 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족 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오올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삼또 이스마엘의 딸르바요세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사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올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유괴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칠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8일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구세일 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10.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아들은 루엘이며 11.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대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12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딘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13르우엘의 아들들은 나학과 세라와 산마와 미산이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14시브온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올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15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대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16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17에서의 아들 루엘의 자손으로는 나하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느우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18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로 말미아마 나온 족장들이라. 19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20그 땅의 주민 호리족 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부온과 아나와 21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족 속의 족장들이여. 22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해맘과 로단의 누이 딥나여. 23 소발의 자녀는 아완과 마나학과 에발과 스보와 오나미요. 24. 시보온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보온의 낙이를 칠 때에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25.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오올리바마니 오올리바마는 아나의 딸이며 26. 디손의 자녀는 햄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라니요. 27. 에셀의 자녀는 비란과 사하왕과 아간이요. 2 8팔 디산의 자녀는 우수와 아라니니. 이9구 호리 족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 족장, 소발 족장, 시부온 족장, 아나 족장, 삼십 디손 족장, 에셀 족장, 디산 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었더라. 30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32 부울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디나바며 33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34 요밥이 죽고 대만 족속의 땅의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35후삼이 죽고 부닷의 아들 곧모압들에서 미디안 족속을 친하다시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후 도성 이름은 아이시며 36하다시 죽고 마스레가의 삼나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37삼나가 죽고 유브라데 강변 루오봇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38사울이 죽고 악볼의 아들 바하라나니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3 9악보의 아들 바하나니 죽고 하다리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오며, 그의 아내의 이름은 우헤다베리니 마드레의 딸이요 메사벳 손녀더라. 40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면 이러하니, 딤나 족장 아로아 족장. 여대 족장, 41일 오리바마 족장, 엘라 족장, 비논 족장, 42 그나스 족장, 데만 족장, 립살 족장, 43 막디엘 족장, 이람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애돔 족장들이며 애돔 족속의 조상은 내서더라